식탁에 밥이 없는 걸 확인하고
밥이 왜 없어? 돈이 없으면 살림이라도 잘하던가.
매일 참던 며느리가 마침내 폭발했습니다. 그런데
야, 뭐 하는 거야?
너 약 먹었어? 오냐오냐 하더니 기어오르네?
아야.
이런 독한 년을 봤나? 감히 시어머니를 때린다고?
어머니, 그만하세요.
아들아, 이것 봐라.
미쳤어? 어머니를 감히 때려? 인성에 문제가 있구나.
문제가 있다고요?
아무리 그래도 어른한테 손을 대는 건 아니지 않나?
어머님이 이 집에서 어떻게 괴롭히는지 모르잖아요.
하지만 이 남편은 몰랐습니다. 자신의 어머니가 얼마나 괴롭혔는지 말이죠.
내가 이 집에서 뭘 했는지 아세요? 새벽부터 밤까지 시어머니 수발에 집안일에 개처럼 부려먹더니 이제는 개 취급이에요.
며느리가 너무했을까요? 아니면 시어머니가 더 심했을까요? 그런데 그때 전화가 울리는데
여보세요? 정말요?
무슨 전화일까요?
어머니, 국내 일 위 아이티 회사 용호그룹에서 협력 제안을 했어요. 삼 일 후에 계약 체결이라고 해요.
역시 우리 아들, 이렇게 큰 계약을 따오다니. 그런데 저 애는 뭐야? 우리 아들 성공에 걸림돌만 되고.
하지만 쓸모없다고 여겨졌던 그 며느리는 사실 용호그룹의 대표였습니다. 더 놀라운 건 아내가 남편을 십 년간 짝사랑했던 여자라는 것. 남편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정체를 숨기고 결혼했고 남편 회사의 모든 대형 계약도 아내가 몰래 도운 거였습니다. 진실을 말해봤자 믿지도 않을 거라는 걸 아는 며느리, 그냥 떠나기로 합니다.
걸림돌이니 전 떠나겠어요.
야, 어디 가려고?
우리 집 며느리로 삼 년 동안 입고 먹고 살았으면서 그냥 나간다고? 몸에 걸친 것들 다 벗고 나가.
어머니.
그 목걸이도 그 옷도 다 우리 돈으로 산 거야.
결국 며느리가 옷을 벗기 시작했습니다.
그만해. 이렇게까지 해서 뭐 하는 거야? 엄마한테 사과해.
됐으니까 이제 이 집에서 당장 나가.
당신 후회하게 될 거야.
입고 있는 모든 옷들을 벗는데 그리고 던진 마지막 한마디.
김서윤, 지금 나가면 우리 끝이야.
결혼 반지는 왜 안 주니?
서윤은 반지를 바닥에 던지며 맨발로 지긋지긋한 집을 떠났습니다. 삼 일 후 용호그룹의 성대한 파티가 열렸습니다.
역시 용호그룹이야. 이런 파티라니.
엄마, 오늘 용호그룹 대표도 온다며.
전국 재벌가는 모두 왔을걸? 너희 오빠 대단하지 않니?
그런데 이때
엄마, 저 차 봐. 용호그룹 대표님인가?
와, 누구야?
완전 품격 있어 보이는데?
며느리 등장에 놀라는 두 모녀.
야, 여기가 네가 올 곳이야? 용호그룹 파티인데 가난한 년이 와서 품격 떨어뜨리려고?
제가 못 올 곳 왔나요?
렌트카 타고 드레스 입고 뭘 부자인 척해? 다들 알거든? 너는 우리 집에서 쫓겨난 시골 촌년이라는 거.
엄마, 언니가 다시 오빠한테 화해하려고 온 게 아닐까요?
하, 화해는 어림도 없어. 그리고 말인데 초대장은 있어?
초대장을 자랑하는 시어머니.
어? 못 꺼내겠어?
맞아요. 초대장은 없어요. 왜냐하면 이 파티를 주최한 게 저니까요.
개뿔, 네가 주최했다는 거야.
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?
바로 그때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직접 모시러 왔습니다.
세상에 우리를 모시러 오다니. 우리 아들이 잘 나가나 봐?
보이는 것만 보는구나. 참 어리석어.
고개로 신호를 주는데
잠시만요. 입장하려면 초대장을 확인해야 합니다.
모시러 왔다면서 굳이 초대장까지 확인해야 하나요?
제가 모시러 온 분은 김서윤 대표님입니다.
우리는 오빠 가족인데 우릴 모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죄송합니다만 김서윤 대표님을 모시러 왔습니다.
이것 보세요. 오빠한테 전화할 거예요.
저는 용호그룹 대표 비서실 팀장입니다. 이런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. 방해하시면 쫓아내겠습니다.
말도.
안 돼.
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
당당히 걸어가는 서윤.
저게 무슨 대표야? 포장마차나 오픈했나 보지?
엄마, 혹시 언니가 용호그룹 대표님과 아는 사이는 아니겠지?
이혼하자마자 남자 꼬셔서 들어간 거 아니야?
이때 아들이 나타났습니다.
무슨 일이야?
아들아, 쟤가 어떤 남자 꼬셔서 파티장에 들어갔어.
파티장으로 들어서는데
서윤이랑 결혼하고 나니 일이 탄탄대로이긴 했어. 설마.
아들아, 어디 가니?
엄마, 언니가 다른 남자랑 와서 오빠가 화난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야? 저런 여자를 누가 좋아하겠어?
남자와 대화 중인 서윤.
봐, 또 다른 남자 꼬시고 있어.
서윤에게 다가가는데
김서윤, 너 정말 대단하다. 방금 전 그 비서랑 뭐 했고 지금은 또 다른 남자야?
이분들은 누구신가요?
파리가 들어왔네요. 이 사람들은 없는 사람 취급하셔도 됩니다.
우리 보고 팔이라고? 이 여자는 삼 일 전에 우리 아들한테 쫓겨난 년이에요. 지금 남자들 꼬시고 다니니까 조심하세요.
남자들한테 돈 뜯지 말고 이거 가져가서 우리 가문 망신 좀 그만 시켜.
주제를 알아. 여긴 당신들이 함부로 할 곳이 아니야.
야, 화나면 유흥업소에라도 팔아버릴 거야.
술을 부어버리는데
야, 내 얼굴에 감히? 뭐 하는 거야? 안 나?
너 같은 싸구려 얼굴이 술집에서 일하는 거야. 성형괴물아.
남편이 급히 오는데
우리 동생한테 왜 그래?
이게 진짜 괴롭힘이야. 보안팀, 이 사람들 내보내세요. 우리 그룹 파티에서 이런 사람들 환영 안 해요.
잠깐, 누가 감히 우리를 내보내? 김서윤, 여기가 어디인 줄 알아? 여기는 내 환영 파티야. 아, 남자들 꼬시는 새로운 방법이 생겼나? 그래서 이렇게 설치는 거니?
없는 정도 다 떨어지게 얘기하네?
언니, 그래도 내가 용호그룹 관계자를 알고 있어. 실장님 오면 언니 가만 안 둘 거야.
전화를 거는데
실장님 어디세요? 난동 피우는 사람 있어요.
실장이 들어오고
누가 내 용호그룹 파티에서 난동을 피워? 당장 나와.
실장님, 저 여자예요.
잠깐, 이분은 우리 대표님인데.
드디어 밝혀진 정체.
이게 무슨?
말도 안 돼. 전현이 용호그룹 대표라고?
설마? 진짜야?
며느리를 괴롭힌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